안녕하세요. 워리문구점입니다. 이번 영상은 스토어팜에서 올 도무송 2배 랜덤박스 구매해주신 김영미님 구성 영상입니다. 메모리 막대사탕 딸기맛 1세트, 오렌지 맛도 1세트, 청사과 맛도 1세트, 공부 크리미도 1세트, 이번 신상 펭귄 크리미도 1세트, 비그리님 출처 오리배도 1세트, 벨님 출처 메모리도 1세트, 교넬님 출처 딸기잼 까미도 1세트, 이것도 이번 신상이죠. 책갈피 버전 퍼플색도 1세트, 민트색도 1세트, 블루 버전도 1세트, 다쿠아즈 둥이도 1세트, 롤케이크 봉봉이도 1세트. 구성은 이렇게 들어가고요. 덤으로 모찌 명편지 도무송도 1세트 넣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먹거리까지 이렇게 들어가고요. 저는 이제 포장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제 안전하게 뽁뽁이를 둘러주고 올게요. 짠! 이렇게 안전하게 포장을 해주고 왔고요. 저는 이제 택배를 마저 싸야 해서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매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